실전문제 1회 서술형 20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주어진 다항식이 주어져 있는데요. 이 다항식을 전개를 하라고 하죠. 이 전개를 했을 때 x제곱의 계수, x의 계수, 상수항을 하고 했을 때 이 상수항 세수의 합을 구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일단 ABC 값을 각각 구하라고 하니 전개를 해야 되겠네요. 그쵸? 자, 전개를 해봅시다. 어떻게 되죠? 앞에 있는 식은 간단하게 전개를 하면 마이너스 3x제곱에 자, 플러스 4x 플러스 9x니까 플러스 얼마죠? 13x 그 다음에 상수항이 마이너스 12 더하기, 자, 이 뒷녀석은 어떻게 되죠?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 되잖아요. 그렇죠? 2x가 같고 3이 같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제곱 마이너스 제곱 앞에 플러스니까는 가로는 굳이 안 써줘도 되고요. 그래서 4x제곱에 마이너스 9. 자, 정리해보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x제곱항을 계산하니까 x제곱, 그 다음에 x항이 플러스 13x, 상수항이 마이너스 21이 돼서, 즉 얼마? A는 얼마가 되는 거죠? x제곱의 계수 1, b는 x의 계수 13, c는 얼마? 상수항 마이너스 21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때 뭘 구하래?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라고 하죠. 자, A가 얼마? 1, 그 다음에 B가 13, C가 얼마? 21이니까 14에서 21을 뺀 얼마? 마이너스 7이 되겠네요. 그쵸? 자, 이와 같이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네요.